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은 법궤를 아무에게나 주시지 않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에게 법궤를 주시고 또 그 법궤에 있는 십계명을 우리가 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택한 백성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대로 언약궤, 증거궤, 약속하신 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끝까지 돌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5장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5장 1절부터 5절까지 성경 415페이지입니다. 사무엘상 5장 1절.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당에 들어가서 다곤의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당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기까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봉독하여 올렸사오니 여기 앉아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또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예, 잘 지냈어요? 예, 감사합니다. 8월이 지나갔습니다. 예, 여름이 지나가서 시원한 가을이 되었는데요. 8월까지는 우리가 다니엘서를 연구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9월부터는 지난번에 하다가 중단된 사무엘상, 이 사무엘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다시 계속 이 가을에 이 말씀을 우리가 연구하면서 묵상하면서 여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법궤입니다. 법궤. 근데 지금 우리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구약에 나오는 이 법궤에 대한, 하나님의 법궤에 대한 것을 잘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법궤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이 법궤가 어떻게 유래가 됐는지, 또 이 법궤를 잘못 다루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laughs> 아주 재미있는 이 구약의 스토리를 우리가 오늘 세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법궤가 만들어진 유래입니다. 출애굽기 25장, 출애굽기 37장, 신명기 10장, 이 세 군데를 들여다보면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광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이 십계명 돌판 두 개를 직접 받았습니다. 산에서 받았습니다. 이 십계명의 글씨는 하나님이 불꽃을 통해서 이 글씨를 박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서 이 돌판에 새겨진 이 십계명의 글씨, 이 돌판 두 장을 모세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궤를 만들어라. 이 돌판 두 개를 보관할 수 있는 궤를 만들어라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만든, 모세가 만든 것이 이 법궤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담았기 때문에 법궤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그 법궤 얼마나 귀합니까?
또 얼마나 이것이 이 십계명을 보관한 이 궤가 얼마나 귀한 궤입니까? 그런데 이 십계명을 그 안에 보관할 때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언약궤라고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내가 너희들을 광야로 인도하고 애굽에서 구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새로운 법을 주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교육을 시키는 의미에서 증거를 삼는 뜻으로서 이 법궤를 증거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법궤, 언약궤, 증거궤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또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 법궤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레위 자손에게 이 법궤를 매게 해서 너희들이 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디디면 요단강이 갈라져서 너희들이 맨 땅을 건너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지요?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에 이 레위 자손들이 그 법궤를 메고 매일같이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7일에는 7바퀴를 그 법궤를 앞세우고 돌고 함성을 질렀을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BC 1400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BC 1400년에 여호수아가 법궤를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실로라는 곳에서 진을 치면서 가나안에 있는 모든 이방 족속과 전투를 벌이면서 이제 12지파에게 땅을 나눠주고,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사무엘이 태어날 때까지 장장 300년이라는 긴 세월을 이 법궤가 실로 회막에 보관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이것이 이 법궤의 역사예요. 이 법궤는 하나님이 십계명을 담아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법궤는 거룩한 궤입니다. 황금으로 입혔어요. 이 법궤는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역사로 십계명을 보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것이고 이 법궤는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것이고, 이 법궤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것이고, 이 법궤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이 지켜야 될 직접적인 아주 중요한 10가지 계명을 담아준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이 있는 것이 법궤고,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 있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증거가 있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을 구원하겠다는 약속이 있는 것이 바로 이 법궤입니다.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거룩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고 하나님의 계명이 있는 이 두렵고 떨림으로 지성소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밖에 없는 지성소 거룩한 곳에 보관해 둬야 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법궤였어요. 그런데 이 법궤를 어떻게 취급하지요? <laughs> 두 번째, 여러분 이 법궤가 얼마나 거룩한 물건인지 여러분 아시겠지요? 두 번째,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거룩한 법궤를 어떻게 취급을 합니까? 무서운 일이 벌어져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2장 어디 나오죠? 2장 12절 하나님이 보실 때에 불량자였습니다. 2장 17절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 자들이었습니다. 2장 25절 34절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하고 이 법궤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이 십계명을 멸시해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허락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하지 않았지만 자기들이 살겠다고 이거를 가지고 나가면은 전쟁에서 혹시 이길 수 있을까 해서 그 법궤를 들고 나갑니다. 어디로? 전쟁터로. 이것은 큰 범죄였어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거룩한 하나님의 법궤를 무시하고 업수이 여기고, 이 법궤가 무슨 우상입니까? 이 법궤가 무슨 부적입니까? 이 법궤를 들고 나간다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궤를 들고 나가도 전쟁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 때문에 이스라엘 군사 3만 명이 학살을 당해요. 블레셋 전투에서.
엄청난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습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면서 아버지 엘리 제사장에 묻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블레셋 군사들이 쳐들어왔는데 제가 하나님의 법궤를 들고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 기도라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 들고 나갔어요. 그냥 들고 나갔어요. 이렇게 블레셋 군사들한테 결국은 이 법궤를 빼앗깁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지요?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법궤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 십계명에 대해서 제사장으로서의 지켜야 될 본분을 지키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법궤를 뺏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법궤를 블레셋 손에 뺏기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이야, 세 번째, 오늘 본문에 나오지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이 법궤를 가지고 어디로 갔습니까? 다곤 신상에 갔어요. 참, 이 이방인들은 무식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법궤를 우상으로 생각하고 다곤 신상으로 가지고 왔어요. 글로 가져갔더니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자기들이 섬기는 신상이 엎드러졌어요. 예. 근데도 깨닫지 못해. 또 세워놨더니 그 다음날 엎드러지는데 어떻게 됐어요? 얼굴이 땅에 닿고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지고 문지방에 떨어져서 몸뚱이만 남았다. 예, 이거 보세요. 하나님의 법궤를, 이 거룩하고 두려운 법궤를 자기 우상을 섬기는 신상에다 두니 신상이 자빠진 겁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그 거룩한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보관돼야 될 이 물건을 우상의 옆에다가 갖다 놓으니 우상이 쓰러진 것뿐만이 아닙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지요? 이 갖다 둔 곳이 어디였어요? 아스돗입니다. 이 아스돗에 있는 사람들이 독종으로 죽기 시작하는데 6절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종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경을 쳐서 망하게 하니. 이거 보세요.
아스돗 사람들에게 독종이 발해서 많은 사람들이 망하게 됐어요. 또 어디로 갔지요? 가드로 옮겼습니다. 가드로 옮겼더니 또 어디 보세요? 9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에 더하사 성읍 사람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종이 나게 하신지라. 이거 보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법궤를 우상이 있는 곳에다 갖다 놓고 독종이 나게 해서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법궤 때문에 심한 고통을 받고 죽게 생겼고, 가드로 옮기니까 또 가드에 있는 남녀노소가 다 또 독종으로 죽게 됐어요. 하나님의 큰 징벌을, 하나님의 큰 능력을 이방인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지성물을 함부로 관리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이걸 몰랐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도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다루다가 죽었고, 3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전사당했고, 또 블레셋 땅으로 빼앗아 갔더니 블레셋 백성들이 또 다 죽게 생겼어요. 세 번째 어디로 옮깁니까? 에그론으로 옮깁니다. 에그론으로 옮겼더니 또 에그론 백성들이 아, 우리 큰일 났다. 이거 오지 말, 우리 지역에 오지 말라고. 이거 다시 돌려보내야 된다고. 돌려보내기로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큰 재앙을 이들에게 내린 겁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다루고 이것을 빼앗아 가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재앙을 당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줍니까? 세 번째, 이게 중요해요. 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지키는 사람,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이 법궤가 우리에게는 축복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세요? 아멘. 이거 믿으세요? 왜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이 법궤는 지성소에 보관되어 있던 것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을 때에, 운명하셨을 때에 성소와 지성소에 가려져 있던 휘장이 쫙 갈라졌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성소에 보관되어 있던 이 거룩한 하나님의 물건, 이 거룩한 법궤가 우리에게 온 겁니다. 우리에게. 이 법궤가 우리에게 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지성소와 갈라짐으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법궤가 우리에게 왔어요. 이게 뭐지요? 십계명입니다. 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주지 말아라. 2계명, 나 외에 다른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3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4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5계명, 너희 부모를 공경해라. 6계명, 살인하지 말아라. 7계명, 간음하지 말아라. 8계명, 도둑질하지 말아라. 9계명, 거짓 증거 거짓말하지 말아라. 10계명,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이 10가지의 엑기스적인 이 계명을 지키면은요, 우리는 법 없이도 살 사람들입니다. 예, 미국의 법이 십계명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켜야 될 법, 그리고 사람과 관계에서 지켜야 될 완전한 이 법이 십계명이에요. 그 십계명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지성소가 열림으로 그 법궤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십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십계명을 갖고 있는 축복된 성도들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십계명을 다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 줄 아세요? 이 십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재앙이 오지 않습니다. 이 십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홉니와 비느하스와 같이 이 블레셋 족속들과 같이 실수를 하지 않게 돼요. 왜? 하나님의 법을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니까. 바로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귀하게 생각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귀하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생각하세요. 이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법궤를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십계명의 기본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십계명의 비밀이 뭔지 압니까? 십계명의 비밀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이야, 이 십계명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십계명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 법궤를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이 황금과 같은 법궤, 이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은혜입니까? 자, 우리가 마지막 신명기 30장을 봅시다. 귀한 말씀이 들어있어요. 신명기 30장 14절. 신명기 30장 14절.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아멘. 이거 보세요. 생명과 복과 사망과 저주를 너 앞에 두었다. 법궤를 봐라. 하나님이 내려주신 신명기를 봐라. 아니, 십계명을 봐라. 그 십계명에 있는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내가 지킬 때에는, 네가 택할 때에는 너에게 생명이 있고 너에게 복이 있다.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법궤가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세요.
그래야면은 이 십계명을 우리가 지키는 겁니다. 이 십계명을 우리가 마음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의 생명과 복이 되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가 거하는 땅에서 장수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모든 이 세상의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이 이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은 법궤를 아무에게나 주시지 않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에게 법궤를 주시고 또 그 법궤에 있는 십계명을 우리가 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택한 백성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대로 언약궤, 증거궤, 약속하신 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끝까지 돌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굳게 믿고 십계명을 귀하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궤를 감사히 생각하고 이것을 우리가 거의 귀하게 간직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귀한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이 법궤와 십계명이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 지성소를 열고 법궤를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크신 은혜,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 우리가 오늘 깊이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끝까지 따라가며 순종하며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성도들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다 되게 은혜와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